통장에 이십만 원이 남아있었다. 지출이 가장 많은 식비 이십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결국 이십만 원으로 살아보기로 했다.
자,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지금 룸메가 자고 있어서 휴게실로 나왔습니다. 네 개를 챙겨갖고 두유 두 개를 챙겼습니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침밥을 따로 안 먹고 점심밥을 사 먹는 게 대부분이었지만 식비 절약을 위해 아침밥을 먹어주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아침밥을 다 먹고 난 뒤에는 근로지로 출근해줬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점심밥을 먹으러 다시 기숙사로 돌아왔어요.
일단 있는 제품들 다 먹고 나서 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주차는 제가 볼 땐 적응기 같아요. 소비를 전혀 안 하는 무지출 적응기. 일단 계란을 바로 먹어주도록 할게요.
쿠팡 구독료를 내야 하는 날이어서 같이 나눠 쓰고 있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줬어요.
여보세요?
Hello.
바빠?
아니?
그래서 너한테 내가 오늘의 첫 소비가 그 쿠팡하고 구독료 내는 걸 거야. <laughs> 너는 이십만 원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기본적으로 내 그 보험이나 뭐 이런 거 빠져나가는 게 십오만 원이야. 그럼 보험도 하고 뭐 하고 하면은 핸드폰 값까지 하고 하면은 십오만 원 나가.
야, 빡빡하다.
기프티콘도 있고 카페 키트도 있으니까 너무 힘들면 말해.
어, 어, 알겠어.
보내줄게.
Thank you.
아.
친구한테 그래서 쿠팡 이용료 이천사백구십오 원을 방금 보냈습니다.
저녁은 기숙사 밥을 먹어줬습니다.
둘째 날 아침입니다. 자, 둘째 날 아침은 똑같이 계란을 먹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계란과 두유를 먹고 출근을 하고 점심밥을 먹기 위해 기숙사로 돌아왔어요.
제가 지금 가만히 있다가 문자가 날라왔는데 휴대폰 요금을 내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휴대폰 요금은 대략 삼만 이천백삼십 원이라고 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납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삼만 이천백삼십 원 바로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만 오천삼백칠십오 원이 되었네요. 십육만 오천삼백칠십오 원을 가지고 계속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으로는 오차즈케라는 인스턴트 음식을 먹어줬어요. 팀 프로젝트 모임으로 카페로 이동해줬습니다.
안 쓰는 챌린지 뭐 이런 거?
아, 그래서 버스 타자고 하신 거 아니시죠?
<laughs> 아니, 그, 그 정도는 알 수 있죠.
걸어가자고 안 하셨으니까.
근데 처음에 걸어, 저 혼자 걸어갈까 생각하긴 했는데.
팀 프로젝트로 다과비를 지원받아서 커피와 디저트를 먹을 수 있었어요. 기숙사 밥까지 야무지게 먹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출근을 하고 기숙사로 돌아와서 점심을 먹고 아침에는 계란과 두유, 점심시간에 인스턴트를 주로 먹고 기숙사 밥으로 저녁을 마무리하는 절약을 위한 루틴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빨래방에 방문해주고 만 원을 충전한 다음 이천오백 원으로 빨래를 돌려줬어요. 다음날 점심은 인스턴트 쌀국수를 먹어줬어요.
금요일이잖아요. 자, 금요일 저녁에는 기숙사 밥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은 제가 알아서 항상 먹어야 되거든요.
점심에 먹다 남은 라면 국물로 저녁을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할 때쯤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왜?
준혁,
어?
순댓국 먹을래?
승민, 나 돈 아끼고 있는 거 알잖아.
오 일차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음식을 사 먹고 싶더라고요.
지금은 저녁 일곱 시 이십육 분이고요. 아까 돌렸던 햇반과 이 쌀국수 남은 걸 여기 용기에 담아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싸주신 반찬 남은 거 계속 먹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남은 음식으로 저녁까지 해결했습니다. 이날도 아침으로 계란과 두유를 먹어줬어요. 제가 공모전 작품을 만들고 나서 카메라를 켰는데 고장이 났더라고요.
고정이 돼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세로로 딱 고정이 돼야 되거든요. 손 떼면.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대략 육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점심에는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자취하는 친구를 만났어요. 라면 포트를 친구가 직접 갖고 온 다음 라면 세 개를 끓여서 같이 먹어줬어요. 칠 일차가 되는 날에는 아침으로 오차집게, 점심은 인스턴트국, 비비고 볶음김치로 해결해줬어요. 점심은 햇반과 참치로 해결해주고 저녁은 기숙사 밥으로 해결해줬습니다. 스타일링 공모전에 필요한 물품을 사기 위해 문구점에서 아크릴판하고 흰색 펜을 구매했어요.
래피잖아.
아, 아니, 아, 화이트가 적혀있어. 이건 다 화이트가 적혀있는데. 화이트.
아니, 그게 아니.
네.
어려움이?
네?
어려움이?
아니, 그냥 다 그냥 흰색인 줄 알았어요. 그냥.
야, 남학생들은 단순해서 문제고, 여학생들은 너무 복잡해서 문제고. 얘는 여기서 또 다른 색깔을 또 원하는 거.
그렇게 문구점에서 오천오백 원을 소비했습니다. 저녁도 어느 때와 같이 기숙사 식당을 이용해줬어요.
아, 지금은 점심이고요. 지금 수요일 점심이고 저는 아침밥도 안 먹어서 배가 굉장히 고픈 상태입니다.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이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여기에는 먹을 거를 넣어서 보내주셨다고 하네요. 우유, 반찬 같은 거 보내주셨어요. 자, 대충 비주얼은 이 정도입니다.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부모님께서 보내주신 각종 반찬과 함께 맛있는 점심을 먹을 수 있었어요.
자, 오늘하고 내일은 축제 기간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잠깐 축제를 구경하러 갔다 올 건데, 혹시나 제가 배고플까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견과류를 챙겼어요.
그래서 배가 고프면 이 견과류를 먹어주도록 할 건데요.
그렇게 친구와 함께 먹거리 부스를 구경해줬습니다. 축제도 재밌게 구경했답니다. 다음날 점심으로 봉지라면을 먹고 저녁으로 기숙사 밥을 먹었어요. 축제 이튿날에는 친구가 먹을 거를 사주겠다고 부스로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두 개요 구천 원입니다. 점심으로 볶음김치 통조림하고 햇반을 먹어줬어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공모전 작품을 제출하기 위해서 서울로 이동해줬습니다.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웬만한 거리는 걸어가지고 지하철을 이용해줬어요. 본드로 부착할 부분이 생겨서 편의점에 방문했어요. 그런데 제출 시간이 얼마 안 남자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해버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그 제가 전화번호 필요하시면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피규어 밑부분이 분리가 돼서 본드로 부착해줬는데 받침대를 놔두는 걸 잊어버려서 본드가 편의점 책상에 다 묻어버리는 일이 발생했어요. 일단 닦아보고 긁어봤지만 이미 너무 빨리 굳어버려서 본드 자국이 그대로 남아버렸어요. 알바생 분을 통해서 사장님께 상황을 알려드리고 사과를 드렸어요. 변상을 해야 할 경우 연락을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공모전 작품을 제출하고 본드를 지우기 위해 약국을 방문해줬어요.
선생님, 여기 아세톤이 있나요?
아세톤 있죠.
네. 선생님, 근데 아세톤이 그 순간 접착제 조금 지워지겠죠?
네.
제가 조금 흘려가지고.
아, 글쎄요. 근데 아세톤을 잘못 쓰시면 탈색될 수도 있기는 해요.
아, 그래요? 그럼 아세톤에다가 아, 면봉 조금 해봐서 한번 해볼게요. 접착제를 쏟았어요.
대형 사고를 치셨군요.
어떡하죠?
그렇게 접착제를 지우기 위해 면봉과 아세톤을 구입했습니다. 아세톤을 묻혀서 닦아봤는데 자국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사장님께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본가까지 지하철을 타고 이동해줬습니다.
오늘은 좀 반성하는 하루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왜 거기서 본드를. 그래서 지금 저희 심정을 말씀드려보자면 굉장히 심란합니다. 비용이 대략 십오만 원은 당연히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사건을 저지르고 튄 놈은 아닙니다. 일단은 말씀드리고 왔고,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 챌린지가 어떻게 될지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녁은 이제 본가에 왔으니까 맛있는 부모님 밥을 먹겠습니다.
두 시간가량의 지하철을 타고 본가에 도착했어요. 그렇게 저는 부모님표 소고기찜 요리와 딸기를 마음껏 풍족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두 시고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부모님께서 준비해주신 아점을 먹었어요. 양념 불고기와 더불어 된장찌개, 상추, 어묵국, 계란찜까지 역시 집만한 게 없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난 다음 버스 대신 자전거를 타고 도서관으로 이동해줬어요. 마감 임박 과제들을 수행해주고 다시 자전거를 타고 돌아가줬어요.
제가 다시 이제 학교로 돌아가야 되니까 예매를 하려고 했는데 거의 다 매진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예매를 해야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 바로 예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오천사백 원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후 할인된 금액이 환급돼서 총 사천삼백이십 원을 결제했습니다. 학교로 돌아가기 전에 친구 병문안을 가기로 했어요. 이번에도 지하철을 이용해줬습니다.
버스 탈 수 있는데 돈 아끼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거든요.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등에 벌써 땀이 찼어요, 지금. 시간이 좀 차질이 생겨가지고 제가 원래 두 시에 가기로 했는데 세 시에 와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예매했던 버스 티켓을 지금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규정된 수수료 팔백 원, 실제 차감된 금액인 육백삼십구 원을 지출했습니다.
친구한테 전화했는데 지금 뭔가 하고 있다 해가지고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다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삼십 분을 기다리고 친구가 입원하고 있는 병원으로 이동해줬어요. 그런데 가만히 기다려도 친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 숨어 있었어요.
우와! 왜 안 나오냐? 아니, 너 어디 있던 거야?
친구 병문안 선물로 집에 있는 물건들을 가져왔어요. 종합영양제, 수면안대, 진로 피규어, 유산균. 제가 사용하는 건강 제품들을 선물로 전해줬어요. 그리고 카페로 이동해줬습니다.
야, 거금 괜찮으세요?
야, 뭐래, 더 비싼 거 먹어도 돼.
아니, 아니요.
우리 케이크도 먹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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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게 친구 덕에 음료값을 아끼고 오랜만에 안부 인사를 나눌 수 있었어요. 가는 길에 꽈배기까지 사줬습니다.
철만 대략 한 네 시간 타가지고 조금 지치는 것 같습니다.
기숙사에 도착하고 나서는 밀린 빨래를 돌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라면을 먹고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늦은 시간에 야식을 먹어줬어요. 아까 돌린 빨래까지 널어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정부, 학교, 지자체로부터 지원받아 아침밥을 먹을 수 있는 천 원의 아침밥을 먹어줬어요. 천 원의 아침밥도 친구와 함께 같이 먹어줬습니다. 그렇게 저는 수업을 듣고 기숙사 밥을 먹고 시험 공부를 하고 근로지로 출근하고 인스턴트 음식을 먹어주고 친구한테 배달음식 얻어먹고 시험 공부하고 아침밥 결제에만 사용하고 기숙사 밥을 꼭 챙겨 먹었어요. 천 원으로 빵과 아메리카노를 먹을 수 있는 카페용 천 원의 아침밥을 구매했어요.
이거 따뜻한 거 맞아요?
어, 죄송해요. 차가운 걸로 해주세요.
아,
너무 늦게 일어나 버린 날에는 카페용 천 원의 아침밥을 이용해줬어요. 그대로 근로지로 출근을 해줬습니다. 빵하고 커피를 가지고 저녁 때까지 버티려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장에서 소리를 조절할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 꼬르륵 소리를 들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저녁까지 버틴 다음 허겁지겁 먹어줬습니다.
회사인이라는 친구와 투표를 하고 나서 쌀국수를 먹을 예정이고요.
네네, 맞 네.
저에겐 가량 십삼만 원이 남아있어서 만 원 정도는 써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 네네.
주말에는 컵밥으로 운영되는 주말용 천 원의 아침밥을 구매했어요. 컵밥을 두 개 구매한 다음 하나는 아침으로 먹어주고 하나는 점심으로 먹어줬어요. 그렇게 주구장창 강의실에만 있었습니다. 카메라 수리비가 육만 원일 거라고 생각한 저는 절약한다는 범위 안에서 편의점과 배달음식을 이용해줬어요. 시험기간이기도 했고 기말고사 경로사업 지원도 받고 분할결제도 하니 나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출되는 돈이 식비뿐이어서 남은 음식을 보관하고 다음날 먹기도 하고 기숙사에 남아있는 남은 재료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먹어주도록 했어요. 그런데 월초다 보니까 정기구독 사용료가 있다는 걸 제가 잊고 있었더라고요. 그렇게 쿠팡 구독료 이천사백구십오 원, 어도비 정기구독료 만 오백육십 원, 그렇게 이 금액만 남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게 제 이 카메라를 고쳐야 되거든요. 이 카메라가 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고쳐서 전에 갖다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수리비가 얼마 나올지 몰라서 지금 돈을 아무것도 안 쓰고 있던 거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일 택배를 붙일 때, 그 붙일 때도 돈이 드니까 그래서 이걸 내일 택배로 보내고 이후에 수리비 견적이 나오면 그때 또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포장을 하고
사천 원 결제하세요.
결제 금액인 사천 원을 지불하고 에이에스 센터로 보내줬습니다. 혹시라도 수리비가 더 나올까봐 그 어떠한 지출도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이제 더 이상 남은 식량이 없어서 친구 집에 있는 짜파게티를 먹어줬어요. 같은 날 저녁을 어떻게 먹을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열람실에 아는 동생이 집밥을 해준다고 초대를 해줬습니다.
자, 저는 지금 아는 동생네 집에 왔고요. 갑자기 공부하는 와중에 삼겹살을 자기가 해준다 해가지고 지금 문 앞에서 기다리고 하고 있, 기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약간 집밥다운 집밥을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굶다가 편의점에 방문해줬어요.
지금 배고픔을 못 참아서 편의점에 왔고요. 라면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이 정도로는 안 되겠어. 못 버티겠어.
그렇게 라면 두 개를 구매해줬습니다. 라면 두 개를 나눠서 먹어줬어요.
잠시만, 미친 거 아니야? 쪽당 오백 원이라고?
컬러로 인쇄해야 할 인쇄물이 있어서 의도치 않게 금액을 지출해버렸어요. 지금까지 결제한 금액 중 제일 아까웠습니다.
아, 방금 프린트 금액으로 천구백 원을 제가 결제했어요. 오늘 합산한 금액만 하면은 거의 사천구백 원을 썼네요. 삼천 원 라면.
과제를 할 때 풀이 필요해서 진짜 마지막으로 결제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저는 기생충이 되어버렸어요. 친구 자취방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참치 김치찌개를 만들어줬어요. 시험 기간이라 너무 배고파서 핫바를 구매해줬습니다. 수리 비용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나머지 최소 육만 원만 남기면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결제 금액이 나왔는데 십만 원이 넘어요. 십만 삼천삼백오십육 원이 나올 줄 누가 알았겠어. 당연히 사만 원인 줄 알지. 하여튼 오늘부로 저는 이십만 원으로 살기가 끝났습니다. 결국 실패로 돌아갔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이 카메라를 기간 내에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포함시킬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십만 원으로는 턱없이 모자라네요. 그것보다 일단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애초에 안 됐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미 끝났지만 그래도 기숙사 밥을 먹어줬어요.
나 실패했어.
실패?
어, 카메라 수리비 때문에 돈 안 쓰고 있었잖아. 근데 얼마 나온지 알아? 십만 원 나왔다, 십만 원.
작은 거 하나 고치는데?
그 모니터만 고치는 줄 알았는데 뭐 이것저것 고쳐야 되네. 그래서 십만 사천 원인가? 내가 근데 남은 금액이 칠만 원이어서 한 삼만 원, 삼만 삼천 원 정도 이제 부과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어. 그 모니터만 하면 사만 원인데.
뭐 고치면 한 십만 원.
지금이 유월 십일 화요일이고요. 어, 아직 시험 기간이 끝나지 않아서 지금 아직도 깨어 있습니다. 이 굉장히 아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상 이십만 원 살기라고 했지만 어찌 보면 십삼만 원으로 살기가 아니었던가 싶고요. 그래서 일단은 챌린지가 실패를 했으니까 저는 배가 고파서 빵이랑 햄버거 그리고 이제 에너지 드링크까지 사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확실히 이걸 찍으니까 이 소비에 대한 감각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정이 지나고 나서 편의점에서 산 햄버거를 맛있게 먹어줬습니다.
이십만 원으로 기숙사에서 한 달 살기 생각보다 잘 버텼습니다. 사실 친구들 도움이 없었으면 이미 끝났을지도 몰라요. 결국 카메라 수리비 십만 원으로 실패해버렸습니다. 절약보다 중요한 건 급해서 두 배로 쓰지 않는 차분한 준비였어요. 다음엔 장비부터 지켜볼게요.